자, 여기서
거기서
계단이 한 단간 내려가잖아.
여기서 이 사, 높이에 대한 그걸 보여주고 높이.
거기에 대한 그 어. 자, 어. 여기서 연습할 때 하나, 여기서 딱 서. 하나. 자전거 여기 왔, 앞바퀴 여기 왔잖아요. 요한테 같이 갈라 돼요.
나이는 육십육, <clears throat> 모든길의 최고 연장자고 자전거 경력은 엑스씨가 십 년.
야, 나이 갖고 올리지 마라.
<laughs> 아, 맞아요. 아, 육십네 살. <laughs> 그 다음에 경력은 엑스씨 십 년, 올마 삼 년. 준프로에 속하는 실력으로. 자, 이 단 턱치기 뛰내립니다.
멈추거리지 마요. 한 방에
가자! 아쉽다, 그래.
됐어.
아니다, 아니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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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형님, 빠르다, 빨라.
아니 근데
아, 이게, 이, 이, 괜찮습니까?
야, 정중앙이다, 정중앙. 아니, 좀 두드려줘야 된다. 아니 아니, 동안이고. 나봐 나봐.
꽃에 맞히나?
아니, 여기 좀 두드려, 여기.
아니 우리가 만져주고 빨리 낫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거기 빠르다니까. 이게 이래 돼야 되는데 빨라. 빠르니까 이게 동작이 안 된 거야.
아,
어?
여자가 만져줄까?
여자가 만지면 안 된다.
아니, 요번에 되게 박았다 진짜로.
쓴다. 썰기랑 나. 진짜로 만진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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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늘 저녁에 좀 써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왜 그런데 집어?
나 정말 잡은다.
와서야.
내 걸리마, 내 걸리마.
아니 이번에는
응?
모든 사고 다냐.
가자. 어, 와. 일단 자세 한번 보려고요, 그냥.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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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됐어, 이제 저까지, 저까지 안 한다, 안 한다. 행 싱싱만 안 한다, 안 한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형님, 이거 일단 달라 보는 거야, 이거.
올라가 올라가.
자, 메크 맞다. 자, 가자.
건져된다, 건져된다.
아, 아, 멋져.
야, 그래.
이번에 잘했다.
아, 네, 네, 잘했다.
잘했다 이번에.
멋지다.
근데
행 멋지다.
Thank you. Thank you.
됐다.
Thank you.
역시 할 수 있어.
역시 가오.
네 가지가 속에서 막 섞이니까.
반페달 평에서 평에서 반페달 선수.
어?
반페달 선수라고. 와갖고 잡혀야 되니까 계속 갖고 잡고 와야 돼. 그러니까 햄, 왼발이 앞으로 놓으면 반페달.
자, 자, 자.
친구 있어.
사나이 뭐 있나? 자, 인생 뭐 있나?
뭐 있나?
불꽃 짧게 형님.
죽자.
가자.
죽자. 어.
야, 어.
어, 잘했다. 어.
더블 셋, 더블 셋.